네, 오늘 주식은 이구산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신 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이구산업이 오늘 슈팅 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좀 추가 체크하면서 좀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것도 이제 멤버십에서 공략을 했던 종목인데 이제 오늘 한번 슈팅이 나와가지고 추가적인 설명도 같이 드리는 거니까 이 멤버십 소유님들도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 지금 슈팅 나오는 게 이구산업은 대표적인 뭐 비철금속, 구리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. 구리 같은 거. 이런 것과 관련이 되어 있는 종목이에요. 근데 구리 요즘 뭐 금값도 미쳤잖아요. 이게 금속 관련된 종목들, 종목이 아니라 금속 관련된 가격들이 미친 듯이 치솟고 있거든요. 지금 구리가 역사상 또 신고가 달성했어요. 지금 구리 차트, 구리 선물 차트인데 구리가 이번에 역사상 최고입니다. 여기가 이제 원래 최고점이었는데 역사상 최고치를 달성을 하게 되면서 지금 이 구리 관련주로 엮여 있는 많은 종목들, 대창도 공략을 했었는데 대창도 지금 이번에 익절을 좀 했고 이구산업도 지금 슈팅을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원래 요 종목들은 구리랑 대창 이런, 그러니까 대창 뭐 이구산업 이런 이 어떻게 보면 원자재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? 그러니까 금속 관련된 종목들은 보통 가장 많이 움직이는 이슈가 이렇다 할 만한 뭐 굵직굵직한 뭔가 사실 이슈가 있는 건 잘 아니거든요. 뭐 제약바이오로 치면 뭐 FDA라든가 뭐 임상이라든가 주기적으로 뭔가 이슈가 될 수 있는 건덕지가 있는 테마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요런 테마들은 사실 그런 거보다는 그냥 원자재 가격 이런 것들을 가지고 움직이는 경우의 테마예요. 그래서 지금 엄청 오랜만에 신고가 온 거예요. 지금 보면 지금 엄청 오랜만에 온 거라고. 그러니까 간만에 온 기회를 놓치고 싶겠어? 안 놓치고 싶겠어? 안 놓친다고요. 그러면서 이럴 때 강력한 슈팅을 보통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이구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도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딱 일주일 전에 4,880원에서 멤버십 전용으로 이미 이거 종목 들어가시라고 올려드렸고, 뭐 대창도 올려드렸었고요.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일주일 만에 강력한 슈팅이 조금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여기서 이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, 이제 이게 핵심이겠죠. 근데 우선 오늘부로 저점 라인은 확실하게 잡혔다라고 보입니다. 왜냐면 지금 이 이구산업이 어차피 박스권 형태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취해오고 있어요. 엄청 오랜 시간 박스권 형태가 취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중요한 건 박스권엔 룰이 있다라 그랬죠. 규칙이 있어요. 어느 정도의 규칙이. 그게 뭐야? 박스권은 큰 박스권이든 작은 박스권이든 하단에서 저점을 잡으면 상단까지 간다가 기본적인 규칙이에요. 반대로 상단 라인에서 돌파를 못해. 이 직전에 있었던 중요자의 돌파가 안 나와. 그러면 하단까지 떨어지는 게 규칙입니다. 그래서 핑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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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, 박스권에. 물론 여기서 이제 균열이 발생하게 됐었을 때 위로 돌파가 나오느냐 아래로 이탈이 나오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다음 방향성이 터지는 거고, 그 전까지는 이렇게 핑퐁 핑퐁 하면서 움직이는 게 박스권이다. 여기서 그럼 중요한 건 저점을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신호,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죠. 당연히 여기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손익비를 맞춰서 매매를 하려면 어떤 영역이 좋겠어요?
하단 영역이 당연히 좋다라는 거지. 하단 영역이. 하단은 잘랐을 때 짧지만 먹었을 때 크단 말이야. 그러니까 손익비가 맞으니까 이런 것만 몇 개 골라가지고 손익비 매매하는 거예요. 확률 싸움 하는 거죠. 대신 내가 이 정도 손익비 차이면 세 개를 날려먹어도 한 개만 먹어도 멘징하고도 남는단 말이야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단 라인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, 문제는 하단에서 저점을 뭐 어떻게 해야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느냐. 이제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그거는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항상 어떤 중요 자리에서 힘싸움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세요. 이렇게 중요 자리가 있으면 여기서 힘싸움이 이루어져요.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흔들면서. 그 패턴이 이제 이렇게 이중바닥형이 되기도 하고요. 삼중바닥형이 되기도 합니다. 아니면 뭐 이렇게 박스권 형태가 되기도 하죠. 어찌 되었든 왔다 갔다 하는 건 다 힘싸움 하는 거예요. 중요 자리를 터치하고 이런 게 나오다가 종가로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주면 이때서부터는 여기가 매수세가 이겼으니까 매수세의 점령지가 되었다라고 판단을 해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뭐야? 저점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근데 지금 오늘부로 그 패턴 확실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보면 어때요? 지금 직전에 중요 자리가 여기였죠. 요 지점 오늘 확실하게 돌파했잖아. 그러면 뭐야? 저점 잡혔다는 거고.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였죠. 과거에. 이 자리 돌파 나오니까 뭐예요? 대슈팅 나면서 빠바바바방 치면서 가버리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빠바바방 치면서 이제 어디까지? 아까 다 말씀드렸잖아요, 여러분들. 박스권 하단에서 자리 잡으면 상단까지 간다. 기본 틀이라고요. 그래서 요 8,000원 좀 이상까지 가능성이 있겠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우선 여기서 공략을 했던 게 똑같은 이유예요. 물론 이제 짬이 좀 차면은 이것까지 확인 안 해도 어느 정도 흐름만 보더라도 조금 더 미리 들어갈 수 있거든요. 저는 4,880원에 공략을 올려드렸으니까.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빨리 들어가가지고 지금 이제 요렇게 터질 거를 좀 예상을 하고 올려드렸던 거긴 한데, 뭐 잘 움직임이 만들어져서 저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제 여기서부터 목표가는 이제 어디로 잡으시면 된다? 박스권만 먹더라도 우선 한 두 배 랠리 정도는 충분히 나온다라고 봐서 8,000원까지 우선 목표가 잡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변수가 있어요. 한 가지 변수. 그게 뭐냐면 어쨌든 오늘 거래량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. 거래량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, 거래량이 많이 나왔다라는 건 거래량은 결국에 힘이에요. 힘. 근데 이 힘이라는 게 한 번에 무한하지가 않죠. 우리 자동차도 운전할 때 주유 한 번 했다고 그 차 폐차할 때까지 끌고 다닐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. 주유 한 번 하고 그 주유한 만큼 또 이동을 했으면 또 주유를 다시 해서 에너지 충전을 좀 해줘야 되죠. 여기서 바로 못 간다가 아니라 이 앞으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구산업이 어느 정도의 연료 사이즈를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. 이거보다 훨씬 더 크게 터트릴 수 있을 정도의 연료가 남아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바로 가면서 8,000원까지 슈팅을 칠 가능성이 높은 거고, 반대로 만약에 여기서 조금 무리해서 이게 얘가 거의 연료통 사이즈가 이거밖에 안 되는데 무리해서 이만큼 쓴 거면 에너지를 좀 충전해주고 가야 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내일이랑 모레 해서 약간 눌림자리 이렇게 잡아주면서 에너지 충전을 하고 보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바로 가냐 눌렀다 가냐는 얘가 가지고 있는 지금 연료 사이즈의 결정이 나는 거라서 두 개 다 뭐가 나오든 상관은 없습니다만 이왕이면 빨리 가는 게 좋으니까 우리가 이게 보고 있는 거고, 눌러주더라도 이상한 움직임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걱정을 해야 되는 순간은 뭐냐면 여기 지금 이번에 오늘 돌파 만들고 있는데 열심히 해서 지금 몇 달, 거의 1년이죠. 거의 1년 다 되는 시간 동안 여기서 열심히 해서 돌파 만들었는데 이거 다시 깨고 싶겠어? 안 깨고 싶겠어? 안 깨고 싶겠죠. 오늘 돌파봉이 핵심이에요. 이제부터 눌림이 나오든 바로 가든 오늘 나온 이 봉이 기준봉입니다. 이 봉 밑으로 눌러주는 거 괜찮아. 괜찮은데 이 봉 밑으로 빠지면 이제부터 흐름 끝난 거예요. 그러니까 커트라인 어디 잡으셔야 돼요? 여기 잡으셔야죠. 여기 안 깨지는 선에서 계속적으로 홀딩하시면서 눌렀다 가든 바로 가든 8,000원까지 보시면 되고, 아 이러면 수익분 다 뺏겨서 난 싫은데 좀 불안한데요? 이런 분들은 심리적인 요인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냥 지금 분할 익절 좀 하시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 보시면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면서 컨트롤이 좀 되실 거니까 요거까지 같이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거를 좀 찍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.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종목들도 이제 관심 있게 볼만한 것들이랑 타점이랑 이런 것들도 멤버십에서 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한번 가져주시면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